누가복음 오 장 십칠 절 이십일 절 새번역 버전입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어느 날 예수께서 가르치시는데 갈릴리 및 유대 마을과 예루살렘 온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 교사들이 둘러앉아 있었다. 주님의 능력이 함께 하심으로 예수께서는 병을 고치셨다. 그런데 사람들이 중풍병에 걸린 사람을 침상에 눕힌 채로 데려와서는 안으로 들여서 예수 앞에 놓으려고 하였다. 그러나 무리 때문에 그들을 안으로 들어넣을 길이 없어서 지붕으로 올라가서 기와를 벗겨 그 자리를 뚫고 그 병자를 침상에 누인 채 무리 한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내렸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말씀하셨다. 이 사람아, 네 죄가 용서받았다. 그래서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말하기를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다니 이 사람은 누구인가? 하나님 한 분밖에 누가 죄를 용서할 수 있는가 하면서 의아하게 생각하기 시작하였다. 아멘. 이웃 구원의 비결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어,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말씀 위해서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오늘도 역사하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자리에 부족한 종, 연약한 종이 섰습니다. 성령 보내주셔서 성령 충만함으로 말씀 전하게 해주시고 듣는 자에게도 성령을 보내주셔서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하는 역사 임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의지합니다. 이 시간 우리 모두가 마음을 열어 어, 귀를 열어 듣겠습니다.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 찬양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설교 주제는 이웃 구원의 비결입니다. 어, 말씀 들어가기 전에 어, 성경에서 중풍병자를 고치는 방법이 두 가지가 나왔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이 직접 찾아가신 방법입니다. 요한복음에 그 말씀이 나오는데요. 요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 한번 읽을까요? 시작! 그 뒤에 유대 사람의 명절이 되어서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다. 예루살렘에 있는 양의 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드자다라는 못이 있는데 거기에는 주랑이 다섯 있었다. 이 주랑 안에는 많은 환자들, 곧 눈먼 사람들과 다리 저는 사람들과 중풍병자들이 누워 있었다. 그들은 물이 움직이기를 기다리고 있었다. 여러분들 성경 보시면 잘 아시는 그 개역개정에는 베데스다라고 나오는데 여기는 베드자다. 어, 이건 새번역 버전이기 때문에 좀 언어가 다릅니다. 어, 거기에 중풍병자가 있었어요. 중풍병자는 몸을 스스로 움직이지를 못하기 때문에 중풍병자를 성경에서 치유하는 방법 중 하나는 예수님이 직접 그에게 찾아가시는 거였어요. 어, 삼십팔 년 된 중풍병자를 예수님이 그 자리에서 고치시죠. 어, 그런데 오늘, 방, 오늘 성경에서는 사람들이 병자를 예수님께 데리고 간 방법이 나오는 것입니다. 빨간 글씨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중풍병에 걸린 사람을 침상에 눕힌 채로 데려와서는 안으로 들여서 예수 앞에 놓으려고 하였다.
오늘 본문에서 보신 바와 같이 아시겠지만 사람들이 중풍병에 걸린 몸을 스스로 움직이지 못하는 사람을 들고 예수님께로 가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어, 문제가 생겼죠. 예수님 앞에 놓으려고 하는데 어떤 일이 있었죠? 우리 빨간 글씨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무리 때문에 그를 안으로 들여놓을 길이 없어서 지붕으로 올라가서 기와를 벗겨 그 자리를 뚫고 그 병자를 침상에 누인 채 무리 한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 내렸다. 예, 이런 그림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예수님을, 어, 예수님께 그 중풍병자를 어, 만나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생각해 보십시오. 어, 아마 한 네 사람 정도가 들었다고 추측을 해요. 성경학자들이. 사람들이 가득 붐벼 있으니까 이 환자를 들고 도저히 그 사이를 뚫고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집안에 계셨던 걸로 오늘 나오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사용한 방법은 네, 뚜껑을 이렇게 열고, 예, 어, 그리고 예수님 앞에 이렇게 어, 내렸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되게 대범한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정말 어, 어떻게 저런 방법을 생각해냈을까? 어, 똑똑하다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좀 과하지 않나, 남의 집일 텐데 뭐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근데 재밌는 건 음, 빨간 글씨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말씀하셨다. 이 사람아, 네 죄가 용서받았다. 예수님의 그 말씀이 참 재밌어요. 퀘스천이 붙게 돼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사람들을 내린 모습을 보고, 아 그래, 야 대단하다, 내가 널 낫게 해줄게, 침상을 들고 이제 일어나 걸어라, 이렇게 치료하셨으면 됐는데 죄가 용서받았다 라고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왜 그러셨을까요? 이 의문이 우리만 들었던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율법학자들, 바리새파 사람들이 역시 의아하게 생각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왜 죄를 용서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뭔가 이상하다는 거죠. 그냥 어 그래, 너 낫고 싶어서 왔지? 자, 일어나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죄가 용서받았다 이렇게 얘기하셨다는 거죠. 제가 어, 누가복음 강해를 하면서 계속해서 강조하는 게 있어요. 예수님의 치유 사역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이 목적은 사실 구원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낫게 하시는 이유, 구원시키려고. 우리가 삶을 살면서 아플 때가 있어요. 그 아픔을 예수님이 치료해 주시는데 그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구원이에요. 우리가 인생의 문제를 만나요. 그 문제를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는 이유가 있어요. 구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은 그냥 사람을 낫게 하는 방법이 아닌 이웃을 구원하는 그 비결의 방법이 오늘 본문 말씀에 나와 있다는 겁니다.
이 이웃을 구원하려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어요. 하나님 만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만나고 나면 하나님의 그 마음을 담게 돼요. 하나님의 마음과 심정이 느껴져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을 보면 특히나 사랑하는 사람이면 가족이라든지 친척이라든지 친한 친구라든지 이런 경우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어떻게든 예수님 만나게 하고 싶어 하는 그 마음이 불같이 일어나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거 자연스러운 겁니다. 그게 사실 본능이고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만난 사람의 특징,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어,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분들에게 공통된 기도 제목인 것 같습니다. 저희 교회 골육구원 놓고 많이 기도하시죠. 저 역시 어, 정말 구원을 위해 기도하는 그런 어, 정말 친한 형이 있죠. 어, 모두가 한두 명 정도는 아, 저 사람 꼭 하나님 믿어야 되는데, 하나님 만나야 되는데 하는 사람들이 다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이 말씀이 그런데 이웃을 구원하는 비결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의 그 본문 말씀을 통해서 정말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웃을 구원할 수 있는지를 좀 배우고 그대로 우리가 변화되는 시간 가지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으로 좀 들어가겠습니다. 저 빨간 글씨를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느 날 예수께서 가르치시는데 갈릴리 및 유대 모든 마을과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 교사들이 둘러앉아 있었다. 여기서 재밌는 건 가르치실 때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 교사들이 둘러앉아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음. 이거를 비유를 좀 찾다가 딱 번뜩 생각나는 게 있었습니다. 바로 데이브 웨클의 이천삼 년 예술의 전당 공연이었어요. 저 사람이 누군지 저밖에는 모를 것 같습니다. 드럼 치는 사람은 다 아는데, 예. 드럼 안 치는 사람은 몰라요. 예. 데이브 웨클이라고 아주 유명한 드러머예요. 그 칙 코리아 일렉트릭 밴드에서 어, 이렇게 드럼을 치는 분인데, 저분이 워낙 드럼을 잘 쳐서 전 세계적으로 어, 드럼을 시작하는 사람들에게는 약간 워너비 같은 그런 연주자죠. 근데 이천삼 년에 예술의 전당에서 공연을 하는 겁니다. 당연히 저도 갔죠. 그때 이천삼 년에 알았어요. 우리나라에 드럼 치는 사람이 이렇게 많다라는 걸. 어, 제가 아는 모든 드러머가 다 갔어요, 거기를. 네. 선생님도 가셨고, 뭐 잠깐 배웠던 선생님도 가셨고, 그 선생님의 제자, 제자, 학교 애들 다 갔어요. 그러니까 거의 뭐 그 사람이 떴다 하는 순간에 우리나라 드럼계가 거의 이렇게 아주 그 시끌했었어요.
오늘 본문 말씀에 예수님이 가르치시니까 율법학자와 바리새파 사람들이 모이는 건 당연한 겁니다. 왜냐하면 저 사람들은 율법을 가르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선포했던 사람들인데 내가 자체가 율법이다, 율법의 완성이다라고 주장하는 그 예수님이 사람들 사이에서 이슈화가 되고 있으니까 너무 궁금한 거예요. 당연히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모든 마을, 유대, 갈릴리, 모든 마을, 예루살렘에 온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모이게 되는 거예요. 마치 데이브레이크에 왔을 때 모든 드러머들이 모이는 것처럼 얼마나 잘 가르치시나 보자, 어떤 말씀을 하시나 보자, 이런 어, 궁금증이 엄청 증폭되어 있는 상황이었어요. 오늘 본문 말씀은 그래서 율법학자들 바리새파와 예수님의 차이점이 분명하게 드러나는 구절이 있습니다. 빨간 글씨예요. 주님의 능력이 함께 하심으로 예수께서는 병을 고치셨다. 이 점이 바리새파와 율법 교사들의 차이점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가르침은 이론과 능력이 항상 함께 가셨어요. 단순히 말만 이렇게 떠드는 게 아니라 말씀하신 것들이 다 이루어지는 거죠. 능력이 있으셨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우리가 구원의 비결이 뭔지를 캐치할 수 있어요. 지식과 행동이 일치하는 것이 바로 구원의 비결이에요. 우리가 정말 믿음이 어떤 건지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행동이에요, 행동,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 행하는 게 같을 때 사실 구원이라는 게 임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만 하시고 아무 능력이 없으셨다면 사람들 아무도 믿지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나는 구세주다, 너희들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정말로 누워있는 사람을 일으켜 세우고 문제가 있는 사람의 그 문제를 해결하시는 걸 보니까 사람들이 맞구나, 이렇게 말씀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비결이 바로 저 빨간 글씨입니다. 어, 빨간 글씨만 읽어볼까요? 맨 마지막이 다, 다로 끝나죠? 예수 앞에 놓다. 이게 바로 구원의 비결이에요, 여러분. 예수님 앞에 놓다. 지금까지 이 본문 말씀이 많이 이렇게 사용됐어요. 아, 그래. 우리가 구원하고 싶은 사람 예수님 앞에 놔야지. 예수님 앞에 놔야 되겠다. 그 이웃을 예수님 앞에 놔야 되겠다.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하나님께서 한 가지 알려주신 게 있었습니다.
예수님과 나, 이웃, 이 세 명이 있는데 지금 이웃은 중풍병자 환자입니다. 성경에서 중풍병자 환자를 고치는 방법은 딱 두 가지예요. 예수님이 직접 가시던가 내가 이웃을 예수님께 데려가던가. 지금 이웃은 예수님에게 갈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예수님에게 가야 돼요. 이게 중요합니다. 내가 예수님에게 가야 돼요. 다른 사람을 구원하는 비결, 내가 예수님에게 가야 돼요. 내가 예수님과 가까이 있어야만 가능해요. 사람들이 이걸 종종 오해해요. 그 사람을 위해 많이 중보를 하는데 그 중보 이상으로 해야 될 게 있어요. 내가 정말 예수님같이 살아야 돼요. 내가 예수님과 정말 친밀해야 돼요. 이것이 아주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웃만 예수님 앞에 놓는 게 아니에요. 나 자신도 예수님 앞에 가야 돼요. 내가 예수님과 가까워질 때 나와 묶여있는 이웃도 함께 예수님에게 가는 겁니다. 예수님 믿고 행동이 달라지면 이웃이 먼저 알아요. 너 요즘 왜 이러니? 왜 이렇게 사람 됐니? 이 말이 우리가 들어야만 사실 구원이 임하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입니다. 나는 믿음을 가지고 바뀌었습니다. 이 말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오늘 말씀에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라는 부분이 나옵니다. 그들의 믿음을 보셨어요. 예수님이. 아, 예수님이 영안이 뜨이셨기 때문에 그들의 믿음을 볼 수 있었구나. 우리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아니죠. 진짜 육신의 눈으로 보신 거예요. 저들이 저렇게 하는 행동을. 그들의 행동을 보신 거예요. 믿음 이퀄 행동입니다. 이거를 자꾸 이분화하고 나누려고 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믿음과 행동이 다르다라고만 자꾸 생각을 하니까, 믿는 것과 행동이 다르게 나갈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단이 생기는 거예요. 믿음과 행동은 하나일 수밖에 없어요. 믿음을 보시고 행동을 보시고 같은 말이라는 걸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 결국 이 말이에요. 이웃 구원의 비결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이에요. 우리 저 빨간 글씨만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십니다. 아멘.
그럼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구원시키고 싶은 사람이 참 많아요. 부모님, 사랑하는 동생, 또는 형이나 누나, 언니, 오빠가 될 수도 있겠죠. 할머니가 될 수도 있겠죠. 여자친구일 수도 있고 남자친구일 수도 있고, 결혼하신 분들은 남편, 아내, 또 자녀들, 저 역시 마찬가지예요. 처제의 남편 정훈이 형을 전도하려고 계속 기도하고 있고, 장인어른을 위해서 계속 기도했고. 그런데 한 가지 알게 된 건, 내가 예수님처럼 살지 않으면 그들을 구원시킬 수 없다는 걸 정확하게 알았어요. 우리가 예수님이 찾아가서 그분을 구원시키기를 많이 기도해요. 중풍병자를 정말 예수님이 찾아가셔서 구원시켜 주시기를 우리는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도를 많이 해요. 하지만 여러분이 예수님과 가까워지는 게 더 빠를 겁니다. 예수님이 그분을 찾아가 주세요 라고 얘기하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예수님과 가까워지십시오. 여러분과 연결되어 있는 그 이웃을 구원하는 가장 빠른 방법, 사실은 여러분이 더 예수님 닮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더 예수님의 삶을 살 때 구원이라는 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본문 보면서 잊지 말아야 될 게 있어요. 그들이 예수님과 가까워지고 나서야 그를 내려놓을 수가 있었어요. 우리가 예수님이랑 가깝지 않고 그냥 기도만 한다고 해서 구원이 임하지 않는다는 걸 우리가 명심해야 됩니다. 우리에게 그걸 맡기셨다는 걸 잊지 마세요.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사실 기도 제목 많고 구원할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어떻게 돼야죠? 우리는 더 예수님 닮아야 돼요. 우리가 예수님과 더 가까워져야 돼요. 이게 뒤집어서 생각해보면 많은 구원시킬 사람들이 있다는 것 축복의 씨앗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구원시켜야 되는 정말 사랑하는 그런 사람이 많으면 감사하십시오. 그 사람들 때문에 여러분들이 예수님 닮을 거예요. 예수님과 같이 살아가기 시작할 겁니다. 제가 그렇습니다.
사실 몇 주간 정말 예배를 드리는데 힘들었어요. 예배를 드리는데 말씀을 선포하는데 이상하게 힘들더라고요. 왜 이럴까? 계절이 바뀌어서 그런가? 뭔가 말씀을 선포하는데 허공에다 얘기를 하는 말, 그런 느낌이 받기도 하고, 청년들의 삶을 막 이렇게 돌아볼 때 크게 변하는 것 같지가 않고 기대만큼 더 뜨거워지지 않는 것 같고, 어, 실망도 되고 낙담도 되기도 하고, 어, 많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번 주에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확실하게 깨달은 게 있어요. 이 말씀 전하는 목사가 더 예수를 닮지 못하면 청년을 변화시키고 청년들이 예수님을 닮게 하는 건 불가능하겠구나. 어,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믿음이 안 자라면 제가 더 예수님과 가까워질 것 같네요. 예. <laughs> 하지만 오히려 희망이 보였습니다. 그래, 내가 예수님을 더 닮아야 되겠구나. 내가 정말 사랑하는 청년들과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려면, 이 말씀 듣는 우리 청년과 중고등부가 구원받으려면 내가 예수님과 가까워지는 방법밖에 없겠구나. 그 비결을 배웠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도 좀 부탁하고 같이 변하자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설교를 마쳤는데요. 여러분 정말 사랑하는 사람들 구원시키고 싶은 마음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런데 변화는 그 사람이 안 변해요. 내가 먼저 변해요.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그게 구원의 방법이니까요. 우리 사람을 너무 사랑하셔서 예수님께서 구원시키려고 하셨는데, 율법을 주셨는데 그래도 우리가 안 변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셨죠? 하나님이 예수님이 되셨어요. 하나님이 변하셨어요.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그러면 우리도 하나님의 그 방법을 따라야죠. 우리가 변해야 돼요. 내가 변해야 돼요. 내가 변하지 않으면 안 바뀌어요. 내가 더 예수님과 같아질 때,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실 때 구원이 여러분 가정 가운데, 여러분 직장 가운데, 여러분 학교 가운데, 사업 가운데 임할 줄 믿습니다.